오늘의 한문, 오늘은 논어를 살펴봅니다. 자금문어 자공왈 부자지어 시방야하사 아들자 세금 물을 문 어조사어 아들자 바칠공 가로왈 자금이 자공에게 물었다. 지아비부 아들자 부자는 공자의 높임말입니다. 이를지 어조사어 이시 나라방 어조사야 부자께서 이 나라에 이르셔서 필문기정하시니 구지여아 억겨지여아 반드시 필 들을 문 거기 정사정 반드시 그 정사를 들으시니 문기정 그 정사를 들으시는 것 다음에 대명사로 많이 나옵니다. 구할구 갈지 여기서는 대명사입니다. 줄려 여기서는 어조사여 부자께서 그것을 구하신 것인가? 그것은 앞에 나온 그 정사를 들으신 것. 누를 억 줄려 갈지 어조사여 누를 억은 여기서는 반의사입니다. 아니면 그들이 그것을 준 것인가? 자공왈 부자 온량공금량 이득지하시니 아들자 바칠공 가로왈 자공이 말하였다. 지아비부 아들자 따뜻할 온 어질량 공손할 공 검소할 검 사양할 양 써이 얻을덕 갈지. 갈지는 대명사로 쓰였습니다. 부자께서 온화하고 어질고 공손하고 검소하고 겸양하여 그것을 얻으신다. 부자지구지야는 기저 이호 인지구지 여인저. 지아비부 아들자 갈지 주격어조사입니다. 구알구 갈지 여기서는 대명사입니다. 어조사야. 부자께서 그것을 구하신 것은 거기 여기서는 아마도 기 어조사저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1번 모두제, 2번 어조사저. 여기서는 어조사저로 사용되었습니다. 다를이 어조사호 사람인 여기서는 남인 갈지 여기서는 주격어조사 구알구 갈지 여기서는 대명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어조사여. 아마도 인지구지 남이 그것을 구하는 것과 앞으로 가서 다를리 다를 것이다. 아마도 기저 아마도 이호 뭐뭐 하는 것과 다를 것이다. 인지구지 남이 그것을 구하는 것과. 처음으로 갑니다. 자금 문어 자공왈 자금이 자공에게 물었다. 부자지어 시방야하사 부자께서 이 나라에 이르셔서 필문기정하시니 반드시 그 정사를 들으시니 구지여아 부자께서 그것을 구하신 것인가? 어겨지여아 아니면 그들이 그것을 준 것인가? 자공왈 자공이 말하였다. 부자 온량 공검량 이득지하시니 부자께서 온하고 어질고 공손하고 검소하고 겸양하여 그것을 얻으신다. 부자지구지야는 부자께서 그것을 구하시는 것은 기저이호 인지구지여인저 아마도 남이 그것을 구하는 것과 다를 것이다.